네, 추념에 앞서서 행사에 참석하신 애국지사 박희광 선생의 유족분들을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족분들은 잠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애국지사 박희광 선생의 차남 박정용 박희광 선생 기념 사업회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사남 박수용 자부 조승욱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손자 박한월님, 손녀 박소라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대식 밀양박씨 윤화공파 대종회 회장님, 박수봉 밀양박씨 경주공파 대종회 부회장님과 박세득 총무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박무용 밀양박씨 판관공파 대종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외에도 회원 및 친 네, 그럼 지금부터 제백오 주년 삼일절 기념 애국지사 박희광 선생의 추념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애국지사 박희광 선생의 약력과 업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애국지사 박희광 선생은 천구백일 년 이월 십오일 구미 봉곡동에서 경주부윤 수홍공의 십일 세 손이자 윤화공의 다섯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일제가 국권을 침탈하면서 여덟 살 때 부친을 따라서 만주로 건너가 열여덟 살에 만주 봉천의 남성자 학교를 졸업했고요. 오동진 선생의 휘하인 의열단의 자진 입대에서 승마와 수영, 사격, 폭탄 제도 등 특수 군사훈련을 받고 항일 독립운동에 투신했습니다. 상해 임시정부 백범 김구 선생의 비밀 지령에 의해서 김광주 선생을 대장으로 김병헌과 함께 친일파 토벌 삼 인조 암살 특공대를 조직해서 천구백이십사 년 유월 일일 친일 고등계 첩자인 정갑주의 일가를 몰살시켰고 반역자 최종규의 집안을 초토화시켰습니다. 또한 같은 해 이토 히로부미의 수양녀이자 스파이로 활동한 배정자의 암살을 시도했고 대표적인 친일단체인 일진회 회장 이용구에 대한 암살을 시도해서 큰 부상을 입혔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봉천 일본 총영사관의 폭탄을 투척했고요. 같은 날 금정관이란 요정에 침입해서 거액의 군자금을 탈취하는 과정에서 잠복 중인 일본 경찰과 총격전 끝에 체포됐고 대련지방법원 일 심의 사형, 여순고등법원 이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여순 형무소에서 복역 중 감형되면서 천구백사십삼 년 이십여 년 만에 옥고를 치르고 사십삼 세의 나이로 출옥했습니다.
출옥 후에도 임시정부를 찾아서 독립투쟁을 하려 했으나 일본군의 저지로 뜻을 이루지 못했고 해방 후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부터 김구 선생이 사망하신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까지 김구 선생의 경호 책임자로 활동하셨습니다. 김구 선생의 사망 이후로 고향인 구미 봉곡동에 돌아와서 결혼을 했고요. 원평동에서 동질로 은거 생활을 하다가 천주교에 기해서 영세를 받았습니다. 또 해방 이후 선생께서 일제의 항건 업적들이 천구백이십사 년 구월 일일자 동아일보 기사와 독립신문을 통해 입증되면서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일일 건국훈장 국민장을 받게 됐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일월 이십이일 칠십일 세를 일기로 서울 원호병원에서 타계하시고 동작동 국립현충원 애국자묘원에 안장되셨습니다. 박희광 선생님의 높으신 업적들과 나라사랑의 깊은 뜻을 기리고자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십오일 대구 두류공원의 선생의 동상과 통일염원 태극 횃불 조각상이 그리고 추념식을 가지는 이곳 금오산에 선생의 동상이 건립되면서 경상북도 현충시설 제이 호로 지정되셨습니다. 이상과 같이 박희광 애국지사님의 약력과 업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아, 이어서 헌화가 있겠습니다. 먼저 박희광 선생의 유족 및 대중회 회원분들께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시장님과 국회의원님, 의장님, 교육장님, 소방서장님께서 함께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보훈 단체장님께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도의원님, 시의원님, 관내 기관장님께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구미시 간부 공무원 일행 함께 헌화하시겠습니다. 네, 그 외에 아직 헌화를 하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헌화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애국지사 박희광 선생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묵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묵념. 바로 네, 끝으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유족분들과 내빈분들께서는 앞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보훈 국장님과 함께 네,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받으셨는가요?
네, 다음은 왕산 기념관으로 이동해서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왕산 허위 선생 추념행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건강하시소.